난소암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난소암은 여성의 난소에서 발생하는 암 종류입니다. 난소는 여성의 생식기 중 하나로 난자를 생산하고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을 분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난소암은 난소 내의 세포에서 비정상적인 성장과 분할이 발생하여 종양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난소암은 여성들 사이에서 가장 치명적인 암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초기에 증상이 희박하거나 없어서 늦은 시기에 진단되는 경우가 많아 치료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난소암의 원인은 정확히 밝혀진 것은 없지만 유전적인 요인, 가족력, 나이, 생식력, 호르몬 요법 사용, 비만, 흡연 등이 발생 위험 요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난소암의 일반적인 증상은 다음과 같을 수 있습니다. 복부 팽창이나 복부의 압박감, 복부 불편감, 통증 또는 압박감, 소화 문제, 복부 팽창, 속쓰림, 소화불량, 배가 빠른 속도로 증가하거나 체중 감소, 배변 패턴의 변화, 원치 않는 체중 감소, 생리 주기의 변화, 피로감, 복통, 요통, 체중 감소. 난소암 진단은 주로 신체 검사, 초음파, 혈액 검사, 생체 조직 검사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종양의 특성과 확산 정도에 따라 별도의 검사 및 영상 검사도 수행될 수 있습니다. 치료 방법은 종양의 종류, 확산 정도, 환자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주로 수술적인 절제와 화학요법이 사용됩니다. 수술은 종양을 제거하거나 난소 및 관련 조직의 일부 또는 전체를 제거하는 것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화학요법은 수술 후 종양의 재발을 예방하기 위해 사용될 수 있습니다. 난소암은 초기에 발견되면 치료 기회가 높아지므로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자기주의가 중요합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는 경우나 위험 요소에 노출되었을 경우 전문 의료진과의 상담을 통해 적절한 검진과 예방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몸뚱아리의 힘이 됩니다.